열정이 없는 형이다. 형이라 불러도 되죠?
열정이 왜 없어요?
오, 열정 많은데.
중국 욕 한번 해봐요. 열정이 막
네. 엄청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엄청나게 나와요.
또 있다는 거죠?
다니엘은 거의 비슷하네요. 그냥 그런 형.
어.
아니요. 특별한 걸 모르겠어요.
알베르토는 이길 수 있는 형.
오. 사랑이 넘치는 나라가 이탈리아라고 하지만 브라질은 사랑 덩어리다. 실제로 결혼 전에 바람도 많이 핀다. 뭐 자랑이라고 써놨어요.
기욤은 용기를 주고 싶은 형.
본인이 교육 분야에 관심이 많은데 기욤 형 같은 경우는 이런 학생은 다그치기보다는 칭찬을 많이 해요.
네. 쭉쭉쭉쭉.
전현무 씨가 하도 뭐라 그러니까.
그래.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폴란드 대표 프셰므스와브.
폴란드 대표. 프셰므스와브. 네.
프세무스와브?
프셰므스와브 씨.
죄송해요.
자.
독일은 이제 폴란드한테 옛날 역사에서 되게 안 좋은 짓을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래서 폴란드에서 독일에 대한 이미지 어떤지.
요즘 어린 사람들은 그런 안 좋은 감정은 갖고 있지는 않지만 역사적인 감정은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목소리랑 얼굴이랑은 조금
많이 매치가 안 되죠?
그렇죠. 잘 안 맞아요.
한국말 여자한테 배웠죠?
예.
네.
크면 좀
그래요.
네.
여자 몇 명한테 배웠습니까?
아, 등치랑 좀 안 맞긴 해요. 예. 자, 우리 프셰므스와브의 구주에 대한 평가입니다.
네.
네.
장위안, 표정이 하나다, 뚱상이다. 뚱상은 뭐예요?
똥상이 뭐예요?
계속 한 표정이에요. 웃을 때나 뭐 짜증날 때나 뭐라고 할 때나 딱 보시면 지금처럼, 딱 지금처럼.
네. 저 표정이죠?
정확하다.
뚱상!
자, 기욤도 역시 표정 하나, 웃상.
네, 맞아요.
가끔 저 텔레토비에 나오는 햇님 같대요.
아, 맞네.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저 표정이야.
그 프로그램 안 봤는데 기분 안 좋아 왠지.
JTBC.